네, 저는 오 년 이상 정부치고 살았던 보라카이를 어제 막 떠났고요. 이곳은 마닐라 근교에 있는 따가이따이라는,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리뷰를 했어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활화산이 있는 아주 아름다운 휴양지입니다. 예, 이곳에서 쉬면서 여러 생각들을 하고 있고요. 어, 여기 오면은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멋있지 않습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이십 년째 한국을 떠나서 해외에서 생활하고 있고 사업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저의 경험과 노하우를 가감없이 공유하고 있는 국제아재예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아, 왜냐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학창시절 때부터 선생님들한테나 주변 사람들한테 아, 참 말 잘한다. 어, 그리고 너는 참 너의 표현력이 참 좋다, 이런 칭찬을 많이 들어왔고요. 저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유튜브를 하면서도 뭐 제가 늘 얘기하지만 깊이는 없습니다. <laughs> 제가 막 분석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깊이는 없는데, 그래도 저의 경험이나 저의 생각을 나름대로 어, 설득력 있게 잘 전달하는 것 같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단시간 내에 저의 채널을 좋아해 주셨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최근 며칠 사이에 제가 올린 영상들을 보면서 아, 좀 많이 아쉽고, 아, 내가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 내가 왜 이렇게 전달을 이렇게 했을까, 이런 자기 반성을 굉장히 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laughs> 자, 제가 얼마 전에 사과 영상을 하나 올려드렸었어요. 많은 분들이 그 영상을 보고 아재님 왜 사과하십니까? 아재님이 뭔 잘못을 했다고 사과하십니까? 아재님 힘내십시오. 아재님 화이팅입니다. 이런 이제 응원의 댓글을 정말 많이 달아주셨는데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해요. 근데 알아요. 저도 제가 무슨 뭐 머리를 조아릴 만큼 큰 유튜버 분들이 사과 영상을 할, 올릴 때에는 진짜 무슨 어마어마하게 큰 잘못을 했다거나 어떤 망언, 망발을 했다거나 뭐 이럴 때 사과를 하지 않습니까? 뭐 저는 그러지 않았어요. 알고 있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약간 다분히 의도적이었고요. 제가 사과의 형식을 빌어서 제가 하고픈 말을 한 거였고, 실제적으로 여러분들 사과라는 게 뭐 미안해서 잘못을 저지른 사람이 하는 거 아닙니까? 사과를 하면서 할 말을 다 할 수 있겠습니까? 근데 저는 사실 제 영상에 대해서 약간의 사과도 하면서 또 제가 하고 싶은 말도 하고, 또 그 영상을 찍으면서 스스로 아, 나의 전달력에 대한 어떤 약간의 반성도 스스로 해보고 생각도 해보고 되게 좋은 어떤 계기 또 경험을 했던 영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영상에서 <laughs> 또 되게 많은 분들이 제가 강대국에 대한 얘기가 나오거든요. 근데 강대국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그 앞전 영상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남북한이 이렇게 통일이 돼도 강대국이 되긴 좀 어렵지만 어쩌고저쩌고. 근데 그 sentence 하나에 정말 또 많은 분들이 발끈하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저한테 얘기하신 게 아재님, 아재님 영상을 지금까지 재밌게 잘 보고 있었는데 오늘 그 말씀만큼은 제가 동의할 수 없네요. 왜 우리가 남북한이 통일되면 강대국이 못 됩니까? 막 이렇게 얘기를 많은 분들이 <laughs> 그 얘기를 하시면서, 아니 근데 그 영상을 보시면은요, 곧 바로 뒤에 이어서 내가 생각하는 강대국에 대한 의미가 나오거든요. 근데 어찌됐건 그 sentence 자체가 여러분들의 심기를 좀 불편하게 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이제 댓글에 많은 예를 들어서 나온 나라가 영국, 독일, 이 두 나라가 우리도 영국처럼 독일처럼 강대국이 될 수 있지 않습니까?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이제 조금 저한테 이제 화를 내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좀 많으셨어요. 근데 <laughs> 아, 제가 보면서 저는요, 이게 강대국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사전적 의미보다도 어, 조금 서로 생각하는 어떤 기준, 어떤 스탠다드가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는 단 한 번도 영국이나 독일을 생각하면서 그 나라들이 강대국이라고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강대국은 뭐냐? 어떤 질서, 국제적인 질서 속에서 어떤 정책을 결정할 수 있는 나라들. 그러니까 이를테면 초강대국을 얘기한 거였어요. 미국이라든지 아니면 지금 중국, 아니면 예전에 구소련, 이런 초강대국들을 얘기한 거였지. 예, 왜냐면은 이제 영국이랑 독일은 저는 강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강한 나라들이죠. 뭐 솔직히 영국이 뭐 대국이다? 뭐 남북한 통일이 되면은 땅덩어리도 뭐 우리 영국이나 우리 남북한 한반도랑 비슷비슷하거든요. 영국이 아마 조금 더 클 거예요. 영국이라는 나라 뭐 산업혁명 좀 일찍 시작을 해서, 예, 기술 축적하고 자본 축적해서 여러 나라를 침공했잖아요. 침략해서 식민지화 시키고요. 전 세계에. 그래서 대영 제국, 예, 해가 지지 않는 나라 뭐 이런 닉네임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런 식민지에 빨대 꽂아서 쪽쪽 피 빨아서, 죄송합니다. 쪽쪽 피, 피 빨아가지고, 어? 지금도 그 때 번 돈 가지고 돈놀이 하면서 지금도 이렇게 잘 살고 있는 나라가 영국 아닙니까? 뭐 독일이라는 나라는 뭐 유럽에서 가장 경제력이 센, 경제 규모가 센 나라라는 거 인정합니다. 예. 그 저는요, 여러분과 생각이 똑같아요. 저도 <laughs> 남북한이 통일이 되면 우리가 충분히 영국이나 독일 정도 아니면 그 이상의 강국은 될 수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생각인데, 예, 여러분들이 막 독일, 영국 예를 들면서 어, 제가 그때 아, 내가 좀 이 강대국이라는 표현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설명을 하고 좀 더 표현을 잘 할 거라는 좀 후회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그렇게 저에게 좀 승질을 내셨던 <laughs> 시청자분들의 생각과 제가 같은 생각을 하는 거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가 그런 강국이 돼서 실제로 막 미국이랑 뭐 중국처럼 정말 이렇게 패권을 갖고 가는 나라들은 쉽지 않, 나라가 되는 건 쉽지 않으나 우리가 어떠한 그런 초강대국에 우리가 붙느냐에 따라서 예, 그 국제 질서가 이렇게 다시 재편되거나 어떤 결과가 달라지는 그 정도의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영국과 독일과 같은 일본과 같은 그런 강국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얘기를 늘 하는 거였거든요. <laughs> 같은 거였습니다. 예. 그리고 제가 최근에 구독자가 많이 취소가 됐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제가 며칠 전에 일본에서 저의 삶을 살 거고 그리고 한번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그 일본 도전기 영상도 만들어 올려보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를 고백을, 아, 고백이란 표현이 맞나? 하여튼 그런 영상을 올렸잖아요. 그때 진짜 많은 분들이 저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셨지만 그 영상에서 정말 많은 분들이 구독을 취소하셨었어요. <laughs> 그래서 아 그냥 제가 일본 가는 것 자체가 싫으셨나 봐요. 뭐 저는 사실 괜찮습니다. 저는 제가 늘 얘기하지만 가는 사람에 대한 미련과 아쉬움도 있으나 저에게 다가오는 사람에 대한 기대감과 설레임도 그 이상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찌됐건 지금 뭐 구독자가 뭐 전체적인 amount는 늘곤 있어요. 뭐 마이너스는 아니니까. 그런데 아 조금은 섭섭한 부분도 있고, 야 이게 진짜. 그리고 막 그 댓글에 이런 댓글도 있었어요. 아니 아재님 왜 하필이면 일본입니까? 어? 한국에 들어오셔서 사, 사시든가 아니면 뭐 다른 제삼국에 가셔서 도전을 하셔야지 왜 하필 일본입니까? 제가 이번에 그 아베가 그 쫌생이 아베가 경제 보복을 결정하고 공표하기 훨씬 전 작년 말부터 제가 일본에서 살아야지, 그리고 일본에서 그 사업을 해봐야겠다라는 그 생각을 이미 결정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훨씬 전부터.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그 저희 아내가 일본 사람이에요. 가족이 일본 사람이에요. 어찌됐건 간에. 아 참 그 앞전 영상에도 얘기했지만 저희 아내가 일본 사람이란 이유만으로도 정말로 이렇게 차마 입에 담기 힘든 악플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제가 삭제하고 해서 그렇지 정말 너무 민망하고 낯뜨거운 그런 글들이 되게 있었어요. 아무튼 저의 가족의 나라에서 사는 게 뭐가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희 둘이 한국에서 사는 거는 괜찮은 건가요? 그런데 만약에 일본 사람들이 저희 아내한테 너 일본 사람인데 왜 한국 가 살아? 막 이렇게 비난을 한다거나 <laughs> 우리 아내가 한국에 사는 이유만으로, 그냥 그 이유만으로, 그리고 내가 남편이 한국 사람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막 저의 욕을 일본 사람들 중에서 막 욕을 한다고 하, 칩시다. 저희 아내한테. 그게 맞나요? <laughs> 아니 제가 제 가족의 나라에서 사는 게, 살려고 하는 게 잘못된 거 아니잖아요. 어찌됐건 어, 많은 국제 커플들이 사실 저희는 특이했던 거죠. 왜냐면 많은 국제 커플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은 아마 뭐 한일, 뭐 한중, 뭐 한미, 뭐 대부분 그, 그 부부의 나라 중에 한 나라에서 정착하고 살 거예요. 대부분이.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일본도 아니고 한국도 아니고 필리핀에서 살았잖아요. 되게 특이한 케이스였다니까요. 예. 그래서 <laughs> 그렇게 결정을 한 건데 아무튼 많은 분들이 구독 취소를 하셨더라고요. 네. 아무튼 괜찮습니다. 저는 제가 뭐 일본 간다, 일본에서 살기로 했다 그런 이유만으로 뭐 구독을 취소하시는 분들이라면 저는 저의 진정한 구독자라고 생각 안 하기 때문에 괜찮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 영상을 보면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게, 제가 그 요즘에 한국에서 그 일본 제품 불매 운동이라든지 일본 가지 말자 뭐 이런 이제 운동을 하잖아요. 근데 그거를 굉장히 반대하는 사람인 것처럼 비춰진 게 있, 있었나 봐요. 저는 일본 뭐 불매운동 반대합니다 이런 얘기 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또 그런 댓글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저는 일본 제품 반대하는 거, 구매해서 쓰는 거 반대하는 거 why not? 어, 저는 그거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 이럴 때 우리 뭐 대한민국에 좀 단결된 힘도 보여주고 뭐 그거 괜찮다고 봅니다. 그리고 일본이라는 나라, 다, 나라에 대해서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하고 고찰할 수 있는, 재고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되고. 근데 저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불매 운동을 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자유고 거기 동참하는 것도 자유지만, 거기 혹시 어떤 분이 동참을 안 한다 그래서 그 사람을 막 매국노로 욕하고 막 매국노로 몰아붙이지 말자는 거죠. 저의 여동생이 차가 혼다예요. 혼다 차를 타고, 다, 타고 다닙니다. 한국에서. 그러면 저희 여동생이 매국노입니까? <laughs> 저희 여동생이요? 아니거든요. 저희 여동생 열심히 일 잘하고 있고 그 한국을 되게 사랑하는 친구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 국뽕 국수주에 쩔어갖고 제가 늘 얘기하지만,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뭐 지금 일본 차 타고 다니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졌다 그래서 막 그런 분들을 싸잡아서 매국노라고 욕하고, 그런 분들이 또 하, 이런 분위기가 두렵고 불편해서 자기 자가용 <laughs> 일제 수입차를 끌고 나오지도 못하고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반대로 일본 사람이 똑같이 우리 역지사지가 돼보자고. 일본 사람이요, 한국 제품을 좋아하고 비티에스를 좋아하고 한류를 좋아하고 한국 드라마를 좋아하는 어떤 일본 사람을 그 일본 사람들이 막 국수주에 쩔어서 욕을 하고 매도하고 그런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게 올바른 바람직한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불매운동 저는 지지합니다. 그런 불매운동 하실 수 있고, 그러나 참여하고 참여하지 않고는 그 여러분들의 자유라는 거죠. 예, 그래서 어, 저는 이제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그리고 또 하나는 <laughs> 저희 아내가 뭐 부부싸움을 할 때 굉장히 저보, 저보다는 저는 굉장히 감정적이고 저희 아내는 되게 이성적이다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또 뭐 전체 한국 사람들이 다 감정적이고 뭐 일본 사람들은 굉장히 한국 사람보다 뛰어나고 굉장히 이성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또 그렇게 또 저한테 댓글 달아주신 분들이 계신데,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요, 솔직히 우리 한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에 비해서 굉장히 보편적으로 전체적으로 평균적으로 감정적인 건 맞습니다. 솔직히 여러분들 일본에 대해서 얼마나 경험이 있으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느꼈어요. 일본 사람들이요, 한국 사람처럼 똑똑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한국 사람처럼 진취적이거나 한국 사람처럼 공격적이거나 뭔가 이렇게 성취욕이 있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러나 일본 사람들이 한국 사람보다는 굉장히 좀 이성적이고 냉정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예. <laughs> 근데 이제 그거는 이제 저랑 저희 아내의 어떤 얘기를 한 거지, 제가 싸잡아서 뭐 일본이 더 우수하다, 저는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거든요. 국민성이 더 우수하다, 한국의 국민성이 떨어진다. 근데 그런 또 댓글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찌됐건 좀 여러분들이 그건 좀 오해를 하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정말 가슴 아픈 거는 제발 좀 제 채널이 정치 채널이 아닌데, 아 제가 다 아는 구독자분들이세요. 늘 저의 채널을 잘 봐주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저 응원해 주시는 분들인데, 아 너무 또 이 저의 그 채널에서 뭐 이번에 이제 일본에 관련된 얘기를 하니까 막 무슨 뭐 친일을 해야 된다, 뭐 무슨 반일을 해야 된다 이러면서 막 너무 뭐 자기 정치적 이념이 다른 두 그런 구독자분들, 제가 아는 구독자분들이 서로 정말 헐뜯고 싸우고 막 댓글로 그 모습 보면서 제가 되게 마음이 아팠으니까 여러분들 어, 제 채널에서 이렇게 좀 너무 여러분들의 그 정치적인 이념을 너무 강하게 이렇게 드러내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저희는 그냥 저는 저의 경험을 얘기하고 서로가 뭐 저의 이야기에 저의 말에 반대하든 동의해 주시던 여러분들 생각을 얼마든지 자유롭게 얘기할 수는 있습니다만, 너무 여러분들 정치 컬러를 너무 이렇게 저희 그 댓글로다가 시청자들이나 구독자들에게 주입하려고 하는 행위는 조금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고, 저한테도 그런 <laughs> 댓글이 좀 있었어요. 아재님, 아재님의 정치적 소신을 좀 밝혀주세요. 아재님, 아재님은 도대체 어떤 정치관을 갖고 계십니까? 아니 내가 내 채널에서, 그리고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아재님 어설프게 이렇게 중간 어? 중간인 척 하지 마십시오. <laughs> 확실하게 아재님의 그 정치적인 성향을 밝혀주세요. 아니 내가 내 채널에서 내가 내 정, 정치적인 소신과 <laughs> 이거를 밝히지 않겠다는데 왜 네가 난리야. <laughs> 저는요 물론 있어요. 저의 정치적인 이제 소신이 있, 있는데요. 전 사실은 <laughs> 얘기하지만 이건 진심입니다. 저쪽도 아니고요. 저는 저쪽도 아니고 그냥 보편적인 대한민국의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이상의, 칠십 퍼센트 이상의 분들이 갖고 계신 그런 정도의 마인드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구태여 저는 제가 정치 채널을 할 것 같았으면 진작에 했을 거예요. 근데 저의 채널은 그냥 여러분들의 어떤, 어떤 국제적 토픽을 가지고 제 경험과 버무려서 얘기하는 채널입니다. 그래서 <laughs> 또 그런 댓글도 좀 있더라고요, 최근에. 자, 어찌됐건 간에 여러분, 저도 지금 이제 한 삼만 명 정도 이렇게 구독자가 육, 육박하는 채널로 성장을 했습니다. 저 역시도 아 제가 요즘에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아 이게 참 표현이 아다르고 어다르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내 의도와 달리 잘못 이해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구나. 이거는 잘못 이해하신 분의 어떤 잘못일 수도 있고 저의 표현에 어떻게 보면 부족일 수도 있지만 조금 더 생각해서 어, 잘 내 생각을 최대한 잘 전달해야겠다라는 어떠한 반성을 좀 해보고요. 여러분들도 저의 의도를 좀 더 잘 캐치해 주길 바라고요. <laughs> 그리고 아무튼 간에 지금 이 한일 사태에 대해서 또 저의 생각과 어떠한 저의 느낌을 영상으로 풀어보는 시간들을 이후에도 갖게 될 거예요, 분명히. 그렇지만 저의 바람은 아마 우리 대한민국 국민 그 누구도, 그 누구도 이 사태가 오래 가길 바라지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어, 우리 국민은 국민들대로, 또 정부는 정부대로, 또 경제인들은 경제인대로 이성적이고 슬기롭게 이 사태를 우리 국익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잘 해결해 나가기를 바라고 기원하는 마음으로 본 영상을 마치려고 합니다. 네, 어찌됐건 국제아재 일본 가서도요. 지금 현재는 필리핀에, 아직까지 필리핀에 있어요. 그래서 일본 가서도 제가 일본에 대한 이야기, 또 저의 또 중국에 대한 경험, 뭐 필리핀에 대한 경험, 또 보라카이에 대한 경험, 또 한국에 대한 이야기 많이 계속 할 거고요. 여러분들 계속 응원해 주시길 바라고, 제 얘기가 공감이 되거나 제 얘기가 재밌었습니까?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광고 다 봐주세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아무튼 국제아재 이야기는 계속 될 거고요. 제가 처음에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건 좀 어그로 한번 끌어보려고 <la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어그로, 어그로 한번 끌어보려고 얘기한 거고, 국제아재 열심히 유튜브 할 거니까요. 여러분들 응원해 주시길 바라고요. 자, 대한민국 파이팅입니다, 여러분들. 예, 이번에 아무튼 간에 이번 사태가 잘 해결돼서 한일 양국 관계가 우리나라의 국익에 도움이 되는 쪽으로 정상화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